리얼치킨 꿔바로우. 쫀득한 찹쌀 반죽에 부드러운 닭가슴살로 다채로운 식감을 느낄 수 있는 순살치킨인데요. 가격은 20,900원이에요. 약간 두툼한 너겟 느낌인데 속살은 부드러워 보여요. 이게 진짜 이름 그대로 치킨으로 꿔바로우를 만든 것처럼 튀김옷도 좀 이렇게 두껍고 거칠게 표현했는데 이 튀김옷이 생각보다 쫄깃하고 바삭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뻣뻣한 살짝 질긴 듯한 그런 식감이라 튀김옷이 좀 개인적으로 좀 별로네요. 소스를 아무리 부먹을 해먹고 많이 찍어 먹어도 살짝 질긴 듯한 부자연스러운 튀김옷의 식감이 별로예요. 거기다가 이 소스 맛도 뭔가 매실 특유의 그 향이 있고요. 굉장히 톡 쏘는 새콤달콤한 맛인데 그냥 튀김옷만 다른 순살치킨에다가 꿔바로우 소스를 흉내낸 새콤달콤한 소스를 뿌려서 먹는 느낌. 생각보다 이 튀김옷 식감 자체가 살짝 질기고 뻣뻣한 느낌이 강해서 별로였고요. 소스 맛도 뭔가 특이하게 톡 쏘는 듯 하면서 뭔가 숙성된 매실향 같은 특유의 향이 있는데 별로 잘 어울리지 않아요. 길게 말할 것 없이 별로예요.